오늘은 사월 구일 화요일, 음력으로는 삼월 초하루 계묘일이니까요. 토끼날입니다. 눈 덮인 겨울산에 나타난 검은 토끼의 날입니다. 오행상 계묘는 수생목, 즉 물과 나무가 오는 상생관계입니다. 지략과 그 총명함이 남다르기 때문에 위기의 그 순간이 올 때 또 지혜롭게 그 해법을 찾아서 일을 그 성공으로 몰고 가는 그런 기운입니다. 타고난 이런 그 출중함 때문에 고비고비마다 그 오히려 전화위복으로 그 이끄는 그 힘이 두드러진 그런 기운을 의미합니다. 또한 그 이때 그 외부에서 그 귀인처럼 조력을 해주는 그런 운을 또 자주 만나기 때문에 외부에서 그 적극적으로 그 힘이 되어주는 그 상생의 운기도 함께 지니고 있습니다. 계묘의 그 이런 기운은 겉모습이 그 새싹의 기운을 닮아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속에는 무한한 그 성장의 잠재력도 함께 지니고 있는 것입니다. 이런 그 우호적이고 또 상생적인 일진의 유리함이 현실에서 또 더 단단히 뿌리를 내리기 위해서는 이날 그 창의적인 그 영감이 최대한 그 발휘가 될 때 그때 그 금상첨화가 될 수 있습니다. 수평적이고 또 열린 사고로 넓게 그 사물이나 또 일의 그 대처에 임할 때 그때 또 우리는 그 더 큰 돈복을 자주 만나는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. 또 여러분들께서 그 잘 아시는 것처럼 초하루의 그 시작이 또 산뜻하게 출발이 된다면 또 새롭게 전개될 그 한 달 운세 전개도 기름칠을 한 것과 마찬가지가 될 것입니다. 이런 그 의미 부여를 또 함께 담아서요. 여러분들께서 그 거울을 또 이런 초하루 날 닦아주신 후에 거울에 그 저금통이라든지 지폐, 동전, 또 사탕, 또 방향제품 이런 것 등이 보이면 또 아주 좋습니다. 또 오늘 그 초하루 날 여러분들께서 그 해주시면 좋은 그 돈복 터지는 그 주문도 있습니다. 오늘 그 여러분들께서 그 해주시면 좋은 그 돈복 터지는 그 주문은 다음과 같습니다. 계묘일 만복 여의라고 마음속으로 두 번 해주시는 겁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크게 그 돈복 불러드리는 멋진 그 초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